최애가 듣고 에이티즈 산 핫뚜
최애랑 듣는다. 에이, 에이티즈 성화의 하트 플레이리스트.
최애
인사 먼저 해야죠. 둘, 셋. 에이맥스원 팀 안녕하세요, 에이티즈입니다.
엔맥스원 팀.
저희가 또 한 번 플로에 왔어요. 지난 시간에는 최애 플레이리스트에 저희 두 사람이 즐겨 듣는 찐 최애곡을 저장했잖아요.
우와.
다들 기분 좋게 들으셨겠죠?
그럼요. 다들 하트 꾹 눌러서 플레이리스트 저장도 하셨겠죠?
그리고 여러분, 박수칠 준비해 주세요. 되셨나요?
네.
아, 공공점 쓰면 안 돼요. 네. 에이티즈가 드디어 컴백을 했습니다.
짝짝짝짝.
후! 네, 어제 십삼 일에 앨범이 나왔어요. 제목이 뭐죠, 산이씨?
Zero Fever Part 쓰리입니다.
에이티즈의 새로운 시리즈가 작년 칠월에 첫 공개됐잖아요. Zero Fever Part 원을 시작으로 파트 투를 거쳐 파트 쓰리까지 달려왔는데요. 소감이 어떠신지?
좀 기네요, 피버가.
<laughs> 트레저 시리즈에 비하면 짧지 않을까요?
아, 좀 길어요.
<laughs> 좀 길인가요?
에, 일 년 꽉꽉 채웠습니다.
네. 앨범 소개와 자랑 전에 셀프 인터뷰를 간단하게 해볼 건데요. 이게 무엇이냐? 제가 산이한테 질문을 하고 산이도 저한테 질문을 하고 왔다 갔다 티키타카 사이좋게 묻고 답하는 자문자답 인터뷰입니다. 근데 이런 건 그냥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아, 재미없죠.
둘 중에 더 많이 대답한 사람 소원 들어주기 어때요?
어, 좋아요. 그러면은 오늘 성화 형 카드 오늘 하루 내 거?
카드? 무슨 카드?
형 카드.
아, 여기서 끝낼 수 있는 걸로 해야죠.
아, 알겠어요.
네.
음.
소원 미리 하나씩 정해볼까요, 산씨?
그러면은 오 분간 저는 성화 형이 나한테 형이라고 하기.
네. 형, 형이라 하기 좀 센데.
음.
<laughs> 그러면 저는 이제 오 분간 산이 씨가 제가 해준 말에 뭐든지 공감해주고 박수 쳐주고 다 맞다고 맞다 해주기.
아, 제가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 알겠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면 좀 할만하지 않나요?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네, 그럼 제한 시간은 육십 초고요. 에이티즈 산 그리고 성화의 티키타카 셀프 인터뷰 시작해볼까요? 초시계 주세요.
네, 이번 앨범 준비하면서 왜? 라고 한 적이 있다 없다?
없다. 형이 녹음실에서 제일 많이 들은 말은?
잘한다. 산이가 녹음실에서 제일 많이 한 말은?
한 번 더 할게요. 아침에 눈 뜨면서 했던 생각.
잘생겼다. 연습실에 제일 오래 있었던 건 몇 시간?
이십사 시간 넘었어요. 자, 형이 봤을 때 연습실 바닥에 제일 자주 많이 누운 멤버는 누군가요?
산이.
<laughs>
이번 앨범 자켓 사진 기준 산이 눈에 제일 섹시한 멤버는?
성화 파크. 네, 제, 제 질문이거든요.
야, 이터널. 죄송해요.
이터널 선샤인을 처음 듣고 형이 들었던 생각은?
대박 나겠다.
오,
데자뷰를 처음 듣고 산이가 했던 생각은?
오 이번에 차트인 각?
안 해?
형 질문이에요.
빨리 해.
아, 제 질문. 아, 죄송해요. <laughs> 형이 생각하는 데자뷰 Killing Part 한 소절 부르기.
어, 미쳐가 I want you so bad oh.
어, 자기 파트네. 네.
산이가 생각하는 Eternal Sunshine Killing Part 한 소절.
Can't stop the feeling.
자기 파트네.
<laughs> 네. 네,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제일 기특했던 사람 이름 몇초?
오, 홍중이. 아, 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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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기.
민기, 오케이.
아, 래퍼들, 래퍼들. 가사 쓰느라 고생했어요.
오케이. 알았어. 아, 끝났대.
아, 결과 어떻게 됐나요?
이럴 수가. 똑같다.
<laughs>
이렇게 되나?
오,
그럼 가위바위보로 결정할까요?
아니요, 그냥 넘어가시죠.
어, 왜요?
네.
알았어. 넘어가세요.
네, 꼭 하고 싶어요?
아, 됐어요. 하세요. 유교보이 같으니라고.
네. <laughs> 인터뷰 토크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진짜 중요한 걸 해야 될 시간이에요. 최애 플레이리스트에 Zero Fever Part 쓰리를 한 곡씩 저장해 볼까요? 첫 번째 트랙입니다. Eternal Sunshine. 이 곡을 단어 몇 개로 설명한다면 뭐가 좋을까요?
아, 여기 지금 아래 키워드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다 맞는 것 같아요.
어, 네, 근데 저는 이 중에서도 이제 영원을 선택하겠습니다.
네. 오,
영원, Eternal Sunshine.
저는 찬란함. 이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가사도 있잖아요.
네.
찬란하게 반짝이던 순간.
생각 못했었. 저는 청량이라는 단어밖에 생각 못했었거든요. 근데 찬란함. 이게 지금 저희가 이 순간 자체가 찬란하다. 영원. 어, 이런 가사 좋네요. 다 산씨 가사 아닌가요?
그러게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녹음하면서 이렇게 불러보자라고 가이드 받은 게 있다면 또 기억나는 게 있어요?
녹음을 제일 마지막에 했었는데 제가 verse, 첫 verse 파트를 맡았거든요.
네. 네네.
근데 제가 목소리가 약간 <laughs> 좀 슬픈 목소리인가 봐요.
아, 약간 성화 형이 그런 거에 잘 어울리죠.
그래서 네, 그래서 그런 곡들을 할 때는 굉장히 이제 이쁨을 받고 칭찬을 받는데 제가 아까 말했던 게 이거였어요.
감성적인 노래. 네. 찬란하고 청춘이고.
약간 밝은 노래 할 때는 좀 안 맞나 봐요.
네네.
<laughs> 그래서 형들이 성화야 웃으면서 불러.
아니에요.
<laughs> 성화야 방방 뛰면서 불러봐.
아, 뭔지 알 것 같아.
아, 성화야 슬픈 일 있어? <laughs> 이렇게 약간 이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뭔지 알아요. 아, 제가 뭔지 압니다. 또, 또 진짜 저희 에이티즈만의 또 키치함과 또 귀여움과 또 이런 청량미를 보여줄 수 있는 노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아, 좋습니다. 네. 최애 플레이리스트, 저는 에이티즈 성화.
저는 에이티즈 산입니다. 에이티즈의 새 앨범 Zero Fever Part 쓰리를 최애 플레이리스트에 저장해보고 있는데요. 다음 트랙으로 바로 갈까요?
제목은 산이가 알려주세요.
앨범의 여섯 번째 트랙 밤하늘입니다. 네, 이 곡은 부제가 있어요. Not Too Late이었습니다. 이 노래의 원래 제목이 Not Too Late이었어요.
네.
근데 이제 이 앨범이 나오기 한 이 주 전에 제목을 이제 바꿨어요. 부제로 이제 Not Too Late이 넘어가고 이제 밤하늘로 네, 저희가 또 바꿨습니다.
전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좀 되게 어쩌면은 더 긍정적이게 다가오는 이름이어서 마음에 듭니다.
네. 그죠. 어쨌든 긍정적인 메시지를 주고자 한 것이니까.
네.
궁금한 게 뭔가 최근에 그럼 나에게 위로가 되었던 말이나 장면이 있다면?
어, 저 이런 것들을 되게 빨간 튜브에서 많이 보는데, 아, 그 되게 그 영화 명대사나 그런 게 있더라고요.
<laughs>
되게 나에게 위로가 되는 말이나 그런 걸 약간 명, 영화 명장면 그런 클립들이 있어요.
네.
그런 거 보면 되게 위로가 많이 되더라고요.
그죠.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통화를 했어요. 저희 고향 형이랑 통화를 했었는데 저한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음,
<laughs> 폼은 일시적이지만 클래스는 영원하다.
음,
이 말을 딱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저는 처음에 듣고 엄청 웃었어요. 아니 무슨 <laughs> 폼 잡지 말라고 <laughs> 형이야말로 폼 잡지 말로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
그죠.
예, 네가 뭐 잘하든 못하든 그런 건 중요하지 않고 에이티즈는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뭐 이런 얘기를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 폼은 일시적이지만 클래스는 영원하다.
예, 예, 예.
아, 좋네요.
<laughs> 너무, 너무 웃기지 않아요?
아, 좋네요. 아, 재밌네요. 예, 오늘보다 그러면 더 바쁠 예정입니다.
네.
왜냐면 컴백을 하고 이제 또 앞으로 쭉 바쁠 거예요.
그죠. 그죠.
내일의 나에게 응원의 한마디를 남겨본다면?
아, 앨범의 노래들이 정말 저희에게도 해줄 수 있는 말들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뭔가 활동하면서도 이 메시지를 에이티니 분들에게 전달하는 거는 뭐 당연한 일이고, 근데 또 한 가지 나에게 뭔가 한마디를 남겨본다면 너한테도 해주면 정말 좋은 말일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또 좋은 말을 또 해주네요. 그러면 형이 좋은 말 해줬으니까 저는 저에게 직설적으로 또 응원 한마디를 남겨보겠습니다.
네.
어차피 이제 바빠질 거면 웃으면서 바빠지자.
음,
예. 힘든 내색하지 말고 웃으면서 지내자. 예.
제가 지켜보겠습니다, 에이티니.
예. 웃어요 그냥.
산이가 안 웃으면 바로 찍어서 올릴게요. 음.
<laughs> 힘들 땐 웃어야 돼요.
네.
그래야 더 이게 또 행복하다고요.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옆에서 너 라면 먹는데 한 입만 달라 해도
예. 아, 뭐 형 엉덩이한테 탁 친 다음에 웃으면 되죠 뭐.
엉덩이를 왜 치워?
다른 데를 칠 수는 없으니까.
네. <laughs>
다른 데 때리면 너무 폭력적이잖아요.
알겠습니다. 네, 최애 플레이리스트 에이티즈의 밤하늘을 남겨놓고 이제 인사할 시간입니다.
네, 그럼 화면 상단에 보이는 하트를 미리 눌러두시면 최애 플레이리스트가 보관함 리스트에 저장된다고 합니다. 그럼 언제든 편하게 들으실 수 있으니까 미리 꾹 눌러두시고 에이티즈 새 앨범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우리 이제 진짜 인사드릴까요?
갈까?
지금까지 에이티즈의 성화.
에이티즈 산이었습니다.
안녕.
안녕!